그 다음에 제 일하는 방식은 이렇게 합니다. 이거는 중국 동관에서 이중사출 할 때인데, 모든 걸 기록을 합니다. 이렇게. 먼저 업체에 가면은, 이게 예전에 롤지 있죠. 설계 페이퍼. 롤지를 들고 오라 해서 벽에 쭉 붙입니다. 그래서 시간의 순서대로 쭉 기록을 합니다. 몇 시에 뭐가 나왔고, 몇 시에 tryout을 해서 어떤 문제가 생겼고, 부터 그 다음에 여기 뭐 해석 자료라든지 그 다음에 모든 자료는 다 공유를 합니다. 현장에 다 붙여가지고. 그리고 다 개발이 끝나고 나면은 이거는 사진 찍고 이거는 버리고 옵니다. 이런 식으로 일을 많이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슬로바키아, 이건 1700톤이네. 앵겔 장비 이중사출할 때, 요거는 도면은 이제 독일의 호프만에서 처음에 그린 겁니다. 리텐펠스에 있는 거. 거기에서 그린 도면을 가지고 와서 붙이고, 이거는 트라이얼 할 때 이렇게 도면입니다. 보통 사출에서는 트라이얼이라고 이야기하고 소성가는 tryout이라 그러지. 이렇게 시험 성형하는 거지, 그죠? 그리고 용어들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. 이렇게 하고 이런 기억들이 있네요. 그래서 제가 그때입니다. 그때 한 모습입니다. 여기 캘린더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연구록 노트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휴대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내비, 그때 구형 내비, 유럽에서 늘 운전해 다녀야 되기 때문에 그게 제 전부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참 고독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누가 도와주는 놈도 없고 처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.